엄마, 우리 왔어. 반갑습니다 해야지.
다녀왔습니다.
어?
우리 서하윤 잘 다녀왔어요?
네.
내가 먼저 인사했는데 엄마 이럴 거야?
저녁은 든든히 먹었어?
네.
할머니가 간식 만들어뒀는데 조금만 먹고 잘까?
네.
그래. <laughs>
헐, 완전 무시구만.
할머니 엄마한테 화났잖아. 엄마는 분위기 파악 좀 해.
아, 네네. 엄마 하세요. 제가 따라하겠습니다.
유리야, 외숙모가 막 맛있는 거 만들어줄까? 뭐 먹고 싶은 거 없어?
저 다이어트예요.
내 딸 같지 않아요, 나도.
그런 얘기는 외숙모가 할 게 아니라 엄마가 해야지. 말로만 다 사랑한다고 하지 말고 행동을 좀 해.
맛있어?
네.
근데 하윤아, 오늘 뭐 했어? 누구 만났어?
촬영했어요, 자경 엄마랑. 같이 사진도 찍었어요.
자경 엄마?
네, 엄마예요. 아빠도 있어요.
하윤이한테 뭐 물어보거나 하는 사람은 없었어?
없어요. 아, 맞다.
왜?
할머니가 만들어주신 차 잘 먹었습니다. 엄마가 꼭 인사하라고 했는데 까먹을 뻔했다.
아슬아슬하구나.